나 혼자 남은 거야? 저 아군 한 대 더 있는데 어디 있지? 아, 저기 있네. 여기. 한번 해보자 이거네. 해보자. 나 열주적밖에 없지만 한번 해봅시다. 일단 한 미사일 나한테 한 발 쏜 것 같은데.
왜 안 돼?
여기까지는 줄 알았더니 여기도 끝났어.
잡았네. 야, 대단하다.
와. 그 F-15도 같이 꼴박 간 거 같긴 한데.
그래 줬으면 고맙고. 아, 이거 씨.
저 고조라서.
뭐냐 이거. 어떻게 된 거냐. 기체 어디 있어? 여기 있네. F-15 뭐야? E인가? E면 좋겠다.
E, E, E.
오케이.
아, I네? 아, B는, 아, E 맞아요, E 맞아요.
지금 일단 12적 들고 가거든요. 너무 가까이 있어서 암람 안 쏠게요.
잡았어, 잡았어.
어차피 잡았어요.
끝났다.
저 기한
<laughs> 맵 로딩이 되게 오래 걸려요.
또 무결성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처음에 입장할 때. 아이, 이 게임은 뭐.
뭐가 안 맞나? 나는 그런 거 거의 없거든요. 아무런 정상이 없어 나는. 내가 이상한 건가? 까불 따 남았어. 엉직님은 뭐 그리 가요? 왜? 아예 뺐다 가더라는 거야? 이게 처음에 편대 비행할 때 어디에 갈지 애매하면 나보다 왼쪽에 있으면 죽을 일은 없습니다. 왜냐 나한테 먼저 미사일 날라와. 나보다 왼쪽에 고도 낮게
아까 저기 집중사격 당해가지고 얼얼하긴 했어.
아까 보니까 두세 명에 둘러싸여 있던데.
그러니까
F10.
빠른 기체도 아닌데
죽은 거 맞죠 저거? 죽은 놈이 자꾸 사줬네.
공중에서 둘러싸인 바람에.
아마 저한테 올리는 걸 거예요, 늑구님. 저 적전 한복판 들어갔다 나오고.
왜 그랬어?
견제한다고. <laughs>
견제는 된 거야.
아니요?
왼쪽에, 그치, 요 밑에 보이시죠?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쓰는 게 PL10인데 깜빡했다, 야. PL12 쓰고 있는데.
암람처럼 쏘셨나요?
그쵸? <laughs> 암남 생각했어, 나.
<laughs>
잡았다. 심각한 속성. 아, 그치. 내가 PL12 갖고 있지. 이게 자꾸 이제 그러니까 간만에 쉬다가 오면은 이게 이제 헷갈린다니까. 여기 하나 저 도망가는 애 있습니다. 17km. 오른쪽, 나한테 샀나, 저거. 아니, flare 네? 수17. 매우 쳐라! 저놈을 매우 쳐라. 그치. 죽은 놈인가? 죽은 놈 좋게. 가까이로 오고 있는데 여기에도 하나 있습니다.
맞아.
뭐 많아요. 그 방향 조심하세요, 선생님. 여기 많습니다.
아이, 저거 돌아서 안 먹겠는데, 쟤는.
쫓아.
저 무장이 없어요.
네.
스팟만 유지해놓을게요.
야, 조심해. 니 뒤쪽에 기마지 던지면서 가라.
최대한 잡을.
오, 살아. 용한데?
여기 너무 많은데, 산지?
근데, 오, 아싸, 맛있게 먹어야지. 많으면 좋지 뭐. 맛있게 먹으면 되지.
아, 괜히 스팟 해주겠다 그랬다가 죽게 생겼네.
끼야. 성님, 못 보는 건가요? <laughs>
<laughs> 아, 이알이었어. 그럼 받아들여야지 뭐.
플레이 안 뿌리면 이건 죽겠다. 오케이.
<laughs>
난 빠집니다. 무장은 다 던졌어.
J21 빠지네?
5대3? 저희 그래도 유리.
전 귀환합니다. 무장 다 줬어. 이것도 타니까 탈만하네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타면 돼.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보기에 옛날에는 F-15처럼 탔던 것 같은데 16. 야, 얘가 등급이 낮은 기체라 생각하니까 이거 탈만하네요.
모르겠죠?
나 너무
라팔 나왔습니다. 라팔 나왔는데 이제 데브섭에는 나왔어요. 본섭은 이제 업데이트하면 나올 거고요. 라팔 나왔어요. 예. 근데 라팔이 무장이 미카 6발밖에 안 주더라고요. 이제 공대공 무장. 열추적이 없어요. 그렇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뭔가 주겠죠. 누가 나 노리는 거야. 해안가 쪽으로 오면은 사실 다 보이는데 또 은근히 해안가 쪽으로 많이 온다.
맞아줘?
애들이.
와, 맞아줘요, 진짜. 아,
암남스키가 또 근접은 또 좋죠. 근접은.
전혀 근접하게 안 쐈는데 맞았어요.
네.
<laughs>
그 미카하고 다른 게 그거잖아요. 은근 또 사거리 있다. 미카는 사거리는 없잖아. 암남스키 은근 한 25km까지는 해줍니다. 25km. 상대방이 회피 기동 안 하면.
아, 그래요?
이 사람은 지나가고. 요게 저고도에 콜드로 빠지는 애가 있습니다. 거리는 38km. 즉 공항으로 돌아가는 애요. 레이더 좋으니까 이건 좋다.
이쪽에 고고도에 저거 하나 있는데 한 5,000 정도 이제, 아, 5,000 이상이 비행운 생기면서 좌에서 우로 이동 중입니다. 30km. 예, 고고도입니다. 좌에서 우로 이동 중. 30km.
얘들아, 나한테 미안해. 또 나한테 그러니? 아이.
또 앞에서 몸빵 하셨나 보네. 그런 기체가 아닌 것이거늘 어찌하여 어찌하여. 저 핫존으로 들어온다. 팡이 이쪽에 핫존으로 들어오네 있습니다. 고고도에. 이런 거 팡님 드셔야 되는데. 이게 왔단데. ER 이런 거 한두 발 있으면 이제 그냥 공짜인데. 한 발 더 쏴.
아싸. 협동정신. 은택님 고마워요. <laughs>
예, F-15였네. 15 뭐야? E.
아오.
F-15E.
아, 아군 flare, 씨.
남은 적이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4마리 남았습니다. 4마리. 한 대는 스팟 됐고요. 세 대는 안 보여요. 세 대가 어디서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근데 공항에 한 대 갔었거든. 아, 오른쪽에 수 27 접근 중. 산 쪽에. 산 쪽에서 수 27 접근 중.
아,
산 쪽에서 조심. 수 27 접근 중입니다. 팡님 쪽으로 가는데 조심하세요. 팡 괜찮아요.
아, 씨.
형, 이 정도 거리면 그냥 죽었.
아, Flare를
아니,
야, 방금 락이 안 되는데 어떻게 미사일이 발사되지?
아니, 그니까요. 나도 늑구님 화면 보면서 락이 되게 안 된다 이 생각도 있어.
락이 왜 안 되나 했는데 그래도 한번 눌러봤는데 조금 기다렸다가 발사가 되네. 특이하네. 갑시다.
고고.
남은 적 한 대. 이건 해봐야 되겠는데.
늑구님 뒤에 F-15 가까운데?
어디요? 뒤 어디?
RW상 저거 가깝게 떠 있잖아요.
이게 전자장비 좋죠, 얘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성님이 RW 잘 보시네. 나 혼자 남은 거야? 저 아군 한 대 더 있는데 어디 있지? 아, 저기 있네. 여기. 한번 해보자 이거네. 해보자. 나 12적밖에 없지만 한번 해봅시다. 일단 한 미사일 나한테 한 발 쏜 것 같은데.
애매한데?
여기까지.
너무 너무 끝나.
잡았네. 야, 대단하다.
와.
그러니까 내가 어그로가 됐는데 그동안 저 형이 잡았네.
오히려 먼 늑구님을 보고. <laughs>
제가 또 먹음직스러워 보였나 보다. 아시죠? 예. 아, 얘 이 정도 타면 나 미라주 타면 잘 탈 것 같은데. <laughs> 얘를 이 정도 타면은 갑자기 그 생각이 든다. 이게 좀 어차피 안 좋은 기차를 생각하고 천천히 타니까 탈만하네요. 좋은 건 아니고. 아, 근데 맞다. 레이더가 좋아서 탈만한갑다. 미라주는 레이더 되게 결정적일 때 꼭 삑사리 한 번씩 내거든요. 미라주. 아시죠? 전자장비가 이거 좋아요. 뭐. 벌써 봐도 이제 이미 모니터가 좋아 보이잖아.
미라지 못 끝낸 이유가 반대로 이걸 할 때 맞아주는 거 죽여줘가지고.
쌌는데. 일단 막 찾고 이제 하는 게 중요해요.
아씨 뭐야.
어디 있는지를 봐야지, 알아야지. 이제 제가 각을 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죽일 각이 나오면 무장은 무슨 무장을 쏴도 엔간하면 다 죽입니다. 이렇게 30지 이상만 되면 돼. 한 35지 이상. 다 선해야 되니까. 30지는 좀 아쉽고 35지. 35지는 미사일이 나한테 다 쐈네. 나한테 다 날라오네 지금. RWR. 이게 다른 레이더도 그거 보여줄라나 모르겠다. 이 대본섭에 보니까 그 적기 있잖아요. 이제 보니까 그 나하고 고도 차이도 수치로 보여주더라고요. 고도가 낮은지 높은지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놈 안 보이나? 고고도에. 핫존이야 콜리. 핫이다. 응징님 그 왼쪽 저 공항 방향 비행은 핫입니다. 조심하세요. 응징님한테 엄청 가까워요. 10km 내일 것 같은데. 쏠 수 있으면 응징님이 쏘면 확실히 올 것 같은데.
일단 쏴놨는데 제 건 안 맞을 거예요. 좀
저도 한 발 쐈어요.
따라서
네, 혹시 몰라서 저도 한 발 쐈어요.
안 맞겠네.
응징님이 또 내 미사일 먹으려고, 네, 작정하셨나.
안 맞네. 야, 3m 앞에서 그걸 기만당하냐. 아유.
네. 그것이 미카. 이건 잘하면 해줄 수 있겠다. PL12. 너란 녀석 보여줘봐.
형님 감사합니다. 잘 쪄먹었습니다. <laughs>
거기 뒤에 하나 더 아래
그 70쪽 꼴박중이에요. 날개 하나 없어요.
뒤에 제이탐.
8km. PL12 8km 못 쫓아가나?
아이씨.
콜드.
제이텀?
무장이 안 된다.
한번 쏴보자.
그 갈때만 보세요.
경험도 쌓을 겸 한번 봅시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 버티기만 해요.
궁금하다.
가고 있어요.
도망가는 놈이 F-15네.
내가 오는 거면 지금
되겠는데? 된다, 된다. F-15 잘 가! 오케이, 잘 가.
잘 갔고요. 열추적으로 마무리해버릴게요. 이것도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계속
그 보급 받고 오세요.
네.
저도 보급 받긴 해야 돼서.
아, 승님 한 건 하셨어.
그 응징님 뒤에 한 대 있어요?
어이씨, 물리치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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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른쪽.
가고 있습니다. 버텨봐.
이미 터졌습니다.
아무튼.
터졌어요.
<laughs>
<laughs> 아니 산 뒤에서 나오네요.
아씨, 나한테 오네.
저기 계속.
그 팡님 괜찮아요.
저 산
팡님
네, 저는 괜찮아요.
너무 방패가 잘 돼가지고.
괜찮으면 나 그게 안 봅니다. 팡님 괜찮으면 나 이거 보고 싶어. 열추적 쏘고 싶은데 느낌이. 많이 죽었네. 얘도 죽었네. 죽었네. 그럼 여기 아까 응징님 죽인 놈만 남았는데 여기 있는데.
아, 그 산 넘어온 F-15인가?
예. 이 방향에
늑구님 뒤에도 뭐 있다고 뜨는데?
있겠죠. 뭐 저 공항 방향이니까.
되게 가까워요.
RW.
RW.
저희 작은 공항 이쪽쯤에 뭐 있었었어요. 아까 잡을 때 바닷가 쪽에.
아, 아군 맹구 죽었네. 죽은 거 맞죠? F-15한테 죽었는가 봐. 형님이 말했다.
네, 죽었어요.
캘게요 제가.
그 F-15도 같이 꼴박 간 거 같긴 한데.
그래 줬으면 고맙고. 아, 이거 씨.
저 고도라서.
뭐냐 이거. 어떻게 된 거냐. 기체 어디 있어? 여기 있네. F-15 뭐야? E인가? E면 좋겠다.
E, E, E.
오케이.
아, I네? 아, B노, 아, E 맞아, E 맞아.
저 일단 열추적 들고 가거든요. 너무 가까이 있어서 암람 안 쏠게요.
잡았어, 잡았어.
이미 잡았어요.
끝났다.
여기 피하네.
<laughs>
아, 이게 마지막이었어요. 오케이.
예.
선회를 아예 할 줄 모르네. 그냥 와서 엉덩이 내부시더라 보셨잖아요.
JF.
나는 그냥 스로틀만 낮췄을 뿐이에요. 그 적도 심지어는 못 찾았어. 예, 찝어놓으면은 이제 적 시야 보기 하면은 적 빠지는 그 단축이 있거든요. 그걸로 찾았어. 그 이제
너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선회전 할 때 한 번씩 프로게 할 때 많이 있었는데.